Attention! 예. 안녕하세요, 에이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션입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이번 주에 V앱 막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달려라 미래 우리는 부광 빛나라 영원히 우리는 부광.
빛나라 영원히. 뭐, 뭐, 뭐 하신 거예요, 근데?
뭐야 뭐야.
이게 저희 학교 모교의 교가입니다.
아, 아 졸업이라고 지금.
교가. 졸업식 날 졸업식 날 불렀었거든요.
좋다.
아, 노래 좋네요.
나 모르겠는데 저.
여러분도 이
달려라! 이거 바로 기억나네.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이 모교의 교가를 한번 불러보세요.
달려라! 아, 저희가 딱 졸업한다니까 V앱 졸업하거든요, 오늘.
예.
그럼요.
그래서 진영 씨가 저렇게 말한 것 같은데.
달려라!
달려! 아, 빨리. 네.
아, 저희가 뭐 졸업을 했다고 하지만 뭐 저희 끝난 게 아닙니다. 꼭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저희가 이번에 여름아 부탁해로 활동을 이제 하잖아요.
새로운 시작이죠.
이번 주부터 방송 활동 많이 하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에이션이 돌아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션이었습니다. Attention!
예.
감사합니다.
내게 취했나봐. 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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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잡고 싶나봐. 손이 가요 손이 자꾸 내게 손이 가요. 오늘도 난 너에게로 손이 가.